튀김의 꿀팁은 뭡니까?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. 돈까스 소스가 어디 갔지? 오백 원. 자, 오늘은 모짜렐라 치즈를 이용하여 돈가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고기는 등심 돈가스를 이용할 거고, 이번에 사용하는 모짜렐라 치즈는 인터넷에서 산 블럭 모짜렐라 치즈예요. 한 이 정도 사이즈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. 등심 돈가스를 네 조각만 쓸 거예요. 나머지 조각들은 저희 일하는 가게에 가서 먹어야겠어요. 치즈를 감싸야 되니까 넓은 애로 써줄게요. 준비물로는 비닐과 고기를 펴주는 망치만 있으면 돼요. 먼저 이렇게 송송송송 칼집이 나 있어요. 칼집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구멍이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이 뒷부분은 이용 안 하셔도 돼요. 고기를 받을 때부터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서 이 부분만 이용해주면 돼요. 망치질을 할 때 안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두들겨 주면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펼 수가 있는 거예요. 안쪽부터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돌아서 나가시면 돼요. 끝부분을 다 두들긴 다음에 한 번 더 다시 안쪽부터. 자, 이제 치즈를 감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잘게 편 돼지를 도마에 올려둔 뒤 소금과 후추 간을 해줘요. 약하게 해주면 돼요. 아주 얇게 펴진 거라서 너무 많이 뿌리면 짤 수가 있어요. 후추로 밑간을 해줘요. 밑간을 해준 뒤에 톡톡톡톡 쳐주고 치즈 한 조각 이거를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치즈를 감싸주면 돼요. 눌러주고 여기도 눌러주고 감싼 뒤에 다시 이렇게 감싸주면 끝. 와우. 랩을 이용해서 빡빡하게 한번. 네, 여기서 좀 더 부드러운 고기의 맛을 주려면 고기를 염지하면 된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십 분 동안 냉장고에서 보관해 줄게요. 옆에 같이 나갈 가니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이 양배추는 잘게 채 썰어 줄게요. 돈가스 집에서 옆에 곁들여 나오는 그 양배추 샐러드 아시죠? 그걸 지금 만들 거예요. 오늘 쓸 양은 그래 많지 않으니까 그냥 직접 뜯어 줄게요. 원형 상태에서 뜯어줘서 써야지 조금 오래 쓸 수 있어요, 양배추 자체를. 자, 양배추를 반으로 자른 다음에 채 썰기 좋게 한 곳에 몬 다음에 채를 썰어주면 돼요, 얇게. 마요네즈 한 스푼, 한 스푼, 캐찹 반 스푼, 반 스푼, 설탕 조금을 넣어주시면 돼요. 조금. 그 다음에 조물조물 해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가 즐겨 먹던 양상추. 이 후르츠 칵테일은 따로 뭐 해줄 필요 없어요. 그냥 쓰면 돼요.
자, 이십 분이 지났어요. 이제 고기를 꺼내 볼게요. 자, 이렇게 잘 준비된 돈가스들입니다. 자, 이걸 다 빼줄게요. 여기서 준비해야 될 거, 밀가루, 달걀, 빵가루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세팅해 주세요. 한번 쫙 보여줘. 여기 돈가스 튀김 묻힐 애들이 있고, 여기 튀김하는 거, 마지막에 튀김했던 걸 놔둘 거. 처음에 꼼꼼히 밀가루를 묻혀주세요. 한번 털어줘야 돼. 덩어리 보이죠? 이런, 이런 덩어리들이 있으면 좋지 않아요? 한번 털어서 이렇게 가루만 묻게끔 이거를 달걀 옷에 전체적으로 이 옆부분도 이렇게 샤워를 시켜주고, 자, 빵가루 묻힐 때는 이렇게 한 번씩 꾹꾹 눌러주는 게 잘 묻어요. 빈틈없이 이렇게 묻혀주면 하나 끝. 기름을 냄비에 넣어주세요. 그냥 적당히 쟤들이 잠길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. 온도 체크하는 방법 알려줄게요. 그냥 손가락 집어넣어서 어 뜨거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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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 사실 빵 부스러기 있죠? 하다 남은 거 하나 톡 던져보면 돼. 반응 없죠? 음, 아직 온도가 덜 올라간 거예요. 봐요 봐요 봐요. 넣자마자 올라오는 게 보이죠? 지지지지. 이때를 기다렸습니다. 다 넣고 사 분.
이거 튀기면서 꿀팁 없나?
튀김의 꿀팁은 뭡니까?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. 튀기면 맛있습니다. 자, 이거 뒤집어 줄게요. 왜 뒤집어 주냐면 이건 튀김기가 아니라 우리가 버너를 이용해서 아래쪽에 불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서 튀겨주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이 더 뜨거운 거는 당연지사죠. 음, 그래서 한번 뒤집어 주는 거예요. 전체적으로 잘 튀겨지기 위해. 그래서 이 분 지나고 한번 뒤집어 주면 돼요. 자, 여기 살짝 보이죠? 튀어나온 거. 이거는 제대로 덮지 못해서 튀어나온 거예요. 그래서 막을 때 확실히 막아줘야 돼요. 너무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대략 일 분 정도 남았을 때 불을 약불로 해주고 삼십 초 정도 남았을 때 잔열로 튀겨주면 돼요. 대략 일 분에서 이 분 내지 이렇게 놔둘 거예요. 레스팅을 조금 시켜줄 거예요. 열이 전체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. 처음에 만들었던 샐러드를 올려볼게요. 접시에. 그 다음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후르츠 칵테일. 항상 다채로운 색감이 중요해요. 빨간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. 다음으로 우리가 샀던 참깨 돈까스 소스. 대망의 돈가스를 잘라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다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
음.
음, 치즈가 원래 짜지?
모짜렐라 치즈.
간이 돼 있네 이미.
음, 그러니까.
간을 안 했어도 됐었을 것 같다.
음.
음, 진짜 맛있네.
음, 좀, 좀 많이 짜네. 음, 맥주 안주로 딱 좋은데?
이건 진짜 음식에 대한 설명이 필요 없다. 먹어봐야겠네 이건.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고
음.
참깨 소스도 그냥 돈가스 소스랑 좀 다르네.
참깨향이 나면서 약간 짭짤한 걸 숨겨주네.
좀 고소하게.
음.
아, 진짜 돈가스는 말이 필요 없는 것 같다.
돈까스 말 그대로 돈까스.
지금 딱 치즈에서 짜고 고기에서 짜고 이러니까 그게 짠맛이 더블로 딱 들어오니까 처음에는 윽 짜다 이랬는데 먹다 보니까 중독되네.
지금 돈까스를 한번 만들어줬어.
음.
일식 돈까스 위에 있길래 안심도 왔겠다.
음.
그거 만들다가 아, 이번 촬영 이거 해야겠다 이래가지고.
<laughs>
아, 맛있네. 아, 이 집 잘하네.
그러니까 이 집 잘하네. 다음에 한 번 더 먹을 수 있을까? <laughs>